페예노르트에서 배준호 선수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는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적극적으로 원하고 있고 핵심 선수 쓰고 싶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절대 싸게 팔 수 없다.
음.
어, 그러면서 페예노르트 쪽에다가 페예노르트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 그 이상을 내놔라.
네, 어, 축구에 언제나 진심인 하나은행에서 하나원큐 축구플레이를 론칭했습니다. 와우! 하나원큐 축구플레이는 축구팬들이 즐길 수 있는 참여형 축구 서비스인데요. 지금 설명드리는 세 가지 축덕 활동으로 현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리워드인 원큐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퀴즈 하나! 매일 참여할 수 있는 축구 퀴즈인데요. 축구팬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쉽게 풀 수 있을 만큼 쉽습니다. 정답을 맞히면 최소 열 개에서 오천 개까지 원큐볼을 즉시 드린다고 합니다. 와, 멋진데? 두 번째, 응원 하나! 역시 매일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인데요. 응원하는 K리그 원, K리그 투 팀을 각각 좋아요를 누를 때마다 원큐볼 두 개를 또 즉시 드립니다. 연말에는 특별 어워즈를 통해서 다양한 경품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꾸준히 참여해보세요. 세 번째, 승리 하나! 매월 K리그 특정 라운드에 대한 승무패를 맞히는 컨텐츠인데요. 경기 예측에 성공한 경기당 원큐볼 이십 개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 승무패를 맞추면, 와, 이거 진짜요? 이십사 케이 골든 메달을 드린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축덕 생활의 활력소가 될 하나원큐 축구플레이는 하나원큐 앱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계속 추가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많이들 참여해보세요.
배준호 선수가 네덜란드 페예노르트의 러브콜을 받았다 이런 보도가 나왔고, 네덜란드 매체는 페예노르트는 배준호 영입을 위한 협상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 배준호는 현재 스토크시티에서 뛰고 있지만 페예노르트의 관심을 받고 있다라면서 지금 페예노르트는 배준호의 에이전시와 직접 연락을 취하고 있고 배준호에 대한 몇 가지, 어, 몇 차례 철저한 분석으로 높은 평가를 받은 초안 보고서를 통해 그가 배준호 선수가 일군 즉시 전력감 자원이 될 것으로 확신했다. 더 구체적인 합의는 조만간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설명을
네.
예.
내놓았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우리 브버지 형님이 휴민트를 가동을 했습니다. 관련된 내용 살짝 전해주시죠.
예.
어, 이적한다.
어, 어?
이적, 이적, 이, 부,
어, 좀 중요한 내용을.
이적한다 이건 아니고요.
부피셜, 부피셜.
그건 아니고요.
<laughs> 부피셜?
예.
아, 부피셜.
네. 히어리고.
그건 아니고요.
<laughs> 예.
네.
예. 어, 일단 페예노르트에서 배준호 선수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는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적극적으로 원하고 있고 핵심 선수 쓰고 싶어하고 그렇다라고 하는데 스토크에서도 이 선수가 올해의 선수 아니었어요.
음. 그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절대 싸게 팔 수 없다. 어, 그러면서 페예노르트 쪽에다가 페예노르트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 그 이상을 내놔라.
아, 스토크에서 입장이.
예,
음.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대요. 근데 지금 현재 어, 이 위가 이제 우에다잖아요.
예.
우에다인데 팔백만 유로로 돼 있는데 어, 알기, 알기로는 구백만 유로래요. 저희가 아마 옵션이 포함되어
아, 옵션 같은 게 좀 있나? 아.
음.
있을 거예요. 그러면 트랜스퍼 마켓은 옵션을 이제 충족시켰을 때 올라가게 되거든요.
예.
페예노르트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가, 어, 우에다의 구백만 유로인데 그거 이상 내놔라.
음.
음.
스토크는 좀 이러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자, 일단 뭐 그런 이적료에 대한 이야기 뭐 우리 부부장님이 또 휴미트를 가동해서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봉도 아마 배준호 선수가 가게 되면은 핵심 선수로 지금 간주하고 있다라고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쵸. 네네.
예.
영입하려면은. 어, 그래서 뭐 그 최상위권 연봉을 받게 될 거래요.
오우.
만약에 페예노르트에 가게 된다면은.
아.
예.
예.
가게 되면 또 챔스도 나갈 수 있고.
그죠. 그게 제일 또 중요하죠.
어, 그, 그게 또 큰 거잖아요.
당연히 그리고 다 페예노르트가 지금 스토크시티보다 당연히 훨씬 큰 팀이, 큰 팀이기도 하고 챔스 나가는 게 또 엄청난 또 기회이기도 하고 그리고 페예노르트가 저희 뭐 명단도 이제 나와 있는데 이적료 순위가 전체적으로 최근에 유망주들을 좀 많이 수집을 하고 있어요.
예. 음, 그럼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배준호 선수는 좀 상위권에 속하는 유망주로 좀 취급을 해줄 것 같거든요.
예.
주전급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출전 시간도 많을 것 같고 유망주 잘 키우는 팀이고. 그래서 저는 뭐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아주 좋다.
아, 그럼요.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배준호 선수가 간다면 주전 경쟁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어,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슬롯 감독 떠나고 새로운 감독이 또 부임을 했기 때문에 어떤 지금, 어, 축구를 할지 요거 좀 설-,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음. 음. 네.
예, 일단 뭐, 어, 왼쪽이 지난 시즌 라인업인 거거든요.
네네.
어, 그리고 또 이제 이 중에서 비퍼, 수비형 미드필더인 비퍼랑 이제 그 오른쪽 윙인 민테가 이제 팀을 떠났습니다. 그가 비,
예, 저희가 동그라미 쳐놨어요.
그쵸, 그쵸.
예, 비퍼는 브라이턴으로 이적을 한 거고 삼천만 유로에.
네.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민테 같은 경우는 원래 뉴캐슬 소속이어서 임대 복귀했다가 이제 유망주들 막 비싸게 서로 맞바꾸기 하는 그 차원에서 떠나게 된 거죠.
음,
근데 저 선수가 상당히, 상당히 이제 지난 시즌 페예노르트에서 잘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이제 그 공백을 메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거죠. 다만 이제 그 슬롯 감독 때는 사이삼일을 썼던 거였는데, 어, 슬롯 감독의 부, 부임, 에, 그 후임으로 이제 그
예.
네네.
프리스크 감독이 부임을 한 거거든요. 이 사람은 이제 뭐 그 덴마크 감독, 요새 덴마크에서 좋은 감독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아, 뭐 프랑크 브라, 그 브렌트포드 감독도 있고 또 이제 마인츠 감독도 보스벤손도 그랬었고 현재 감독도 그렇고 좋은 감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프리스크 감독이 그러니까 뭐 예전에 미트윌란에서 어, 덴마크 리그 우승도 했었고 어, 조규성 선수의 소속팀인 그리고 또 이제 스파르타 프라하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어, 두 시즌 연속 우승 차지하고 했던 인물이거든요.
프랑크. 그쵸, 그쵸. 예, 보스벤손. 네. 음.
음.
예, 근데 이 사람, 이 감독 같은 경우는 사이삼일이 아닌 삼사이일 포메이션을 선호합니다.
네.
음.
이거를 줄곧 썼어요. 스파르타 프라하에서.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술 변화의 가능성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만약에 뛰게 되면 저 이선에 배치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음.
그렇게 보이죠.
예.
예.
아, 일단 뭐 페예노르트 가면 이제 챔스도 나갈 수 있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건 지금 이적료 정보도 그렇고 선수들 면면을 봐도 그렇고 일단 뭐 주전 경쟁 그래도 뭐 크게 어렵진 않아 보이긴 합니다.
음. 주전 경쟁을 말씀드리면 여기 이선 자원들이 있어요.
예.
이선 자원들이 다 어리거나 어, 그렇게까지 출전 시간을 많이 부여를 못 받은 선수들입니다.
예.
어, 이제 그 저 공격형 미드필더에 있는 스탱스라는 선수가 있죠.
음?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뭐 피아샹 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저 두 명은 핵심 이선 라인이에요.
예.
근데 저 두 명 빼고는 이선 라인에 있는 선수들이 다 어린 선수, 임대 갔다 온 선수, 이번에 유망주로 영입한 선수, 다 이런 수준이에요.
예.
음?
그래서 지금 이선 라인은 저 두 명 빼고는 없습니다.
어허.
주전급은.
예.
링그르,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준호가 이제 주전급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네.
링그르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임대로, 대, 그러니까 완전 영입 옵션을 가지고 임대로 왔었는데 좀 기대 이하였던 거였거든요.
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스탱스 같은 경우는 현재 많은 빅클럽들의 러브콜을 받고 있죠. 원래 이 선수가 뭐 네덜란드 대표팀 선수기도 했었고, 이번에는 유로에는 못 올랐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스탱스가 떠날 가능성도 충분히 배제할 수 없는 상태이긴 합니다.
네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아까 그 프리스케 감독이 삼 사 삼이잖아요. 거기 밑에 두 공미에 이미 그 페예노르트가 두 번 프리시즌을 했어요. 경기를. 삼 사 삼 씁니다.
예.
네, 삼 사 삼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페예노르트 거길 찾아보니까, 언론들을 찾아보니까 이번 시즌은 삼 사 삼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크다. 아, 근데 요 감독도 생각에 원래 사 이 삼 일 쓰다가 삼 사 삼으로 변을, 변화했더라고요.
음. 아, 네.
커리어를 보면.
네.
근데 삼 사 삼일 때 왜 배준호가 이제 요 프리스크 감독이 좋아하는 선수의 유형이냐. 기본적으로 삼 사 삼 할 때 그때 이제 그 밑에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스탱스도 마찬가지고 저 피아샹 저 선수도 마찬가지고 측면 공격수도 보면서 공미도 보는 선수래요.
음.
그러니까 윙백이 올라올 때 윙백이 못 올라오면 측면으로 뛰고 윙백이 올라오면 가운데로 들어오고 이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쪽에서 요 쓰리톱이 계속 스위칭하는 모습이 많이 나오거든요. 배준호가 측면 공격수, 공격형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세컨 스트라이커 다 뛸 수 있는 선수잖아요.
예.
그런 멀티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 투 공미를 쓸 때 거기에 이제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이선 자원의 핵심 두 명.
네.
근데 그 공미가 두 자리면 두 자리가 이미 차는 거잖아요.
예.
그럼 바로 세 번째 자원 정도로는 배준호 선수가 늘 나올 것 같다.
음.
그리고 배준호 선수가 이제 여기 달수네 나와서 이제 인터뷰를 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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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영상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됐었는데 거기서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본인이 어, 십 번 역할을 가장 어쨌건 선호했었지만은 지금은 왼쪽에서 뛰는 것도 편한데 사실 그러니까 그 감독이 주문했던 게 자기를 왼쪽 측면에서 뛰는 게 아닌 하프 스페이스 쪽으로 움직이게 했다인 건데 저 삼 사 이 일 포메이션 자체가 선수 두 명의 공미를 하프 스페이스에 배치시키는 거거든요.
음.
아, 예, 예.
그러니까 배준호 선수가 가장 선호하는 역할을 맡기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음. 그럼 본인도 이제 가장 원하는 포지션이고.
그렇죠.
그
예, 그럼 뭐 잘 뛸 수 있겠네, 진짜로.
예. 저는 그러니까 만약에 페예노르트가 스토크시티가 원하는 이적료를 맞출 수 있다면은 그러면 저는 페예노르트가 상당히 매력적인 팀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러니까 스토크시티가 물론 챔피언십에서 승격하면 좋죠. 근데 지난 시즌도 강등될
<laughs> 그쵸.
그래.
뻔하다가
예예.
아, 승격이 뭐 쉬운 게 아니지.
마지막 순간에 간신히 잔류했던 팀이거든요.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올림픽 그 못, 못 나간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페예노르트 같은 경우는 뭐 그러니까 어, 유럽 대항전을 꼬박꼬박 나가는 팀이기도 하고 지난 시즌도 아약스, 에, 지난 시즌도 그러니까 피에스브이에 이어서 이 위를 차지했던 팀이기도 하고
음.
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만약에 이적료만 맞출 수 있다면은 예, 가는 게 낫지 않나.
음.
어, 그리고
음.
음음.
아마 어, 에레디비지에 가게 되면은 그건 배준호 선수가 조금 더 수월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쵸. 네.
챔피언십은 굉장히 거칠고 수비도 많이 하고 롱볼도 많이 하거든요.
음음.
음.
반면에 에레디비지에는 수비를 그렇게 어, 심하게 안 해요.
네네.
기본적으로는 공격 위주의 리그예요. 에레디비지에 자체가.
그쵸, 그쵸. 네.
예.
그래서 에레디비지에 그 득점왕했던 선수들이 타리그, 빅리그 갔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 게 아무래도 압박 없고 조금 수비가 그런 데서
음.
음음.
뛰다가 가면은 좀 고전하는 그런 게 있긴 한 거거든요.
네.
예.
옛날 그 얘기하는 그 케즈만도 좀 그러지 않았나? 케즈만?
그죠. 뭐 비슷 다 비슷한 결이죠.
케즈만도? 어, 예.
예. 그 그 페예노르트가 요즘 잘 되는 선수도 많아요.
음.
히메네스 요즘 막 토트넘 얘기 나오고 지금 여러 팀들이 노리잖아요.
토트넘이 좀 노린다.
히메네스도 있고 뭐 슬롯 감독이 있을 때 한츠코, 오른쪽 풀백에 뭐 거트루이다 뭐 이런 선수들이 다 막 잘 돼요.
예.
어, 좋은 축구를 하니까 또 잘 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 그리고 저 그 감독 이름 뭐야?
음.
프리스크.
음.
프리스크 감독이 지난 시즌에 그 리버풀하고 스파르타 프라하고 유로파리그에서 만났던 경기들이 있어요. 그때 육 대 일로 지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경기력이 되게 좋아요.
음.
예, 그러니까 아, 이 감독도 좋은 축구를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재밌을 것 같다 가면. 예.
아, 일단 뭐 지금 이제 협상이 좀 오고 간다고 하니까요.
예.
어.
이게 뭔가 스토크가 만약에 챔피언십에서 승격을 노릴 수 있는 권의 팀이었다면은 그러면은 저도 스토크에 남는 게 그러면 프리미어리그로 가기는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할 텐데 스토크가 강등을 경쟁하는 팀이면은 프리미어리그로 가기도 쉽지 않거든요.
네. 불과 얼마 전에 강등 경쟁했던 팀이에요.
예. 그렇기
네.
예.
때문에 이제 페예노르트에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건 거죠.
네.
될 수 있다면은.
일단 뭐 챔스가 크고.
그렇죠.
예.
그쵸. 예.
근데 그 정도 돈을 좀 맞춰줄 수가 있어, 페예노르트가?
그거 모르죠.
어.
왜냐면은 그 예, 어쨌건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 내놓으라는 거니까 스토크가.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이제 뭐 협상 진행된다고 하니까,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